안녕하세요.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입니다. 2019년 5월 말 현재 메트로 밴쿠버 지역 부동산 시장 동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으나 10년 평균에는 아직까지 못 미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가격 하락세는 둔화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높은 부동산 가격과 정부의 대출 압박으로 바이어 수요 감소는 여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장 동향은 크게 강북 지역과 강남 지역 두 곳으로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레이저강 북쪽에 위치한 밴쿠버, 웨스트 밴쿠버, 노스 밴쿠버, 버나비, 코키틀람, 포트무디, 뉴 웨스트민스터, 포트 코키틀람, 메이플리지, 리치몬드를 중심으로 하는 광역 밴쿠버 부동산협회 지역입니다. 가격입니다. Home Price Index 벤치마크 가격 기준으로 전체적으로는 전년 대비 8.9% 하락하였고 6개월 전 대비로는 3.4%가 감소했고 전월 대비로는 0.4%가 내렸습니다. 주거별로는 주택이 142만 1,900불이며 전년 대비로는 11.5%가 내렸고 전월 대비로는 0.5%가 감소했습니다. 타운하우스는 77만 9,400불로 전년 대비 7.6%가 내렸고 전월 대비로는 0.6%가 증가했습니다. 아파트는 66만 4,200불로 전년 대비 7.3% 감소했고 전월 대비로는 0.5%가 감소했습니다. 지역별 전년 대비로 버나비 이스트가 마이너스 9.8%, 버나비 노스가 마이너스 7%, 버나비 사우스가 마이너스 7.9%, 코키틀람이 마이너스 9.1%, 메이플리지가 마이너스 6.3%, 뉴웨스트민스터가 마이너스 7.5%, 노스 밴쿠버가 마이너스 9.5%, 피트 메도우가 마이너스 7.3%, 포트 코키틀람이 마이너스 8.5%, 포트무디가 마이너스 8.1%, 리치몬드가 마이너스 8.5%, 밴쿠버 이스트가 마이너스 9%, 밴쿠버 웨스트가 마이너스 11.5%, 웨스트 밴쿠버가 마이너스 17.9%로 전년 동기 대비 전체적인 가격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거래량입니다. 2019년 5월 한 달간 2638개가 거래되었고 전년 대비로는 195개가 감소하여 6.9%가 떨어졌고 전월 대비로는 809개가 늘어 44.2%가 증가했습니다.
Listing입니다. 2019년 5월 한 달간 new listing은 5,861개가 새로 시장에 진입하였고 총 listing 재고량은 14,685개입니다. 전년 대비로는 3,393개가 늘어서 30%가 증가하였고 전월 대비로는 328개가 늘어서 2.1%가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Sales to Active Listings Ratio, STAR Ratio입니다. 전체적으로 18% 수준으로 전월 대비 5.3%포인트 증가하였고 마켓은 양호한 균형 상태의 balanced market 범위 내에 있고 바이어 마켓에서 seller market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거별로는 단독주택이 14.2%로 balanced market 범위 내에 있고 전월 대비로는 4.8%포인트 증가했습니다. 타운하우스는 20%로 balanced market과 seller market 경계에 있으며 전월 대비로는 4.6%포인트가 증가했습니다. 아파트는 21.2%로 seller market에 진입했으며 전월 대비로는 5.9%포인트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프레이저강 남쪽에 위치한 서리, 랭리, 클로버데일, 아보스포드, 화이트락, 델타, 미션 등 프레이저밸리 부동산협회 지역입니다. 가격입니다. Home Price Index benchmark 가격 기준으로 주거별로 주택은 96만 4,200불로 전년 대비 5.9%가 감소하였고 전월 대비로는 변동 없습니다. 타운하우스는 52만 2,500불로 전년 대비 5.9%가 감소하였고 전월 대비로는 0.1% 증가했습니다. 아파트는 41만 6,800불로 전년 대비 8%가 감소하였고 전월 대비로는 0.9% 떨어졌습니다. 주거용 지역별 전년 대비로 가격 변동은 서리가 마이너스 5.3%, 랭리 마이너스 6.9%, 클로버데일 마이너스 7.4%, 화이트락 마이너스 7.5%, 아보스포드 마이너스 5.9%, 델타 마이너스 6.8%, 미션 마이너스 3.5%로 전년 대비 전반적인 가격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거래량입니다. 2019년 5월 한 달간 commercial 152개를 포함해서 1,517개가 거래되었고 전년 대비로는 마이너스 13.7%, 전월 대비로는 9.7%가 증가했습니다. Listing입니다. 5월 한 달간 new listing 개수는 3,542개가 시장에 새로 진입하여 총 listing 재고량은 8,506개가 되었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26.3%가 증가하였고 전월 대비로는 8.1%가 증가하였습니다.
다음은 Sales to Active Listings Ratio, STAR Ratio입니다. 전체적으로 18%의 균형된 balanced market 내에 있으며 전월과 비교해서 변동하지는 않았습니다. STAR ratio가 12% 아래에서 몇 개월 동안 계속되면 가격은 내림세로 압박을 받고 20% 이상이 몇 개월 지속되면 오름세로 이어지는 경향이 대단히 높습니다. STAR ratio가 20%가 넘어가면 seller가 유리한 seller market, 12%에서 20% 사이에 있으면 바이어와 seller가 균등한 balanced market, 12% 아래에 있으면 바이어가 유리한 buyer market으로 봅니다. STAR ratio에 대해서는 바이어 마켓과 seller market이란 제목의 다른 비디오로 유튜브에 자세하게 설명 올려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거래량은 점차 늘어나고 있고 가격은 그 내림세가 다소 누그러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물 재고에 대한 거래량 비율인 STAR ratio도 바이어 마켓에서 seller market으로 점차 이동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가격이 저평가된 지역의 단독주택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파트인 경우에 프로젝트 기간이 긴, 즉 completion date가 3, 4년 또는 4, 5년 이후에 완공되는 아파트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밴쿠버 리얼터 최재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